지금 십오 분 지난 것 같은데 신분증 빨리 준비하세요. 뭐, 뭐요?
신분증 하려면.
뭐 아직도 지금 신분증 들고 다니시는 거예요? 아, 이 사람이 진짜.
어떡해?
응?
어, 어떡해요?
모바일 신분증 있잖아요.
그게 뭐예요?
아, 참. 자, 저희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그러면 다 알 수 있습니다.
유쾌함을 담은 생활레저 채널.
서울라이프TV.
네, 저는 지금 모바일 운전면허증을 발급받기 위해서 서부 운전면허 시험장에 나와 있습니다. 현재 시간이 여섯 시 십 분을 좀 넘고 있습니다. 제가 네 시 사십 분 정도에 왔으니까 약 한 시간 반 정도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모바일 운전면허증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아이씨형과 또 큐알형. 아이씨형은 저희 일반적인 카드처럼 내부에 칩이 내장이 돼 있어서 핸드폰과 연동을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핸드폰을 바꾸더라도 그 아이씨 카드형으로 다시 핸드폰에 저장을 한다든지, 어, 이렇게 사용을 하고, 신규 발급에 있어서는 아이씨형을 발급받는 게, 어, 좋을 것 같고요. 다만 유료이기 때문에 팔천 원 정도 납부할 수 있고, 저처럼 기존에 있는 면허증을 그대로 사용을 하시면서 핸드폰에 넣고 싶을 때는 이렇게 큐알형 서부면허시험장 등 기관에서 발급을, 현재 모바일 신분증은 사용처가 조금 제한적이긴 하지만 지갑 없이 생활할 수 있는 첫 걸음이기도 할 것입니다. 우리은행, 국가기관, 씨유, 지에스 이십오 성인 인증이 있어야 술을 살 수 있겠죠. 참고로 저는 네, 저는 그냥 살 수 있습니다. 네. 모바일 운전면허증을 발급받는 절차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텝 일, 행정안전부에서 발행하는 앱을 다운을 받으셔서 소장의 절차를 진행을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가시기 전에 이렇게 면허시험장에 와서 다음과 같이 소정 양식에 따라서 서류를 작성하시면 되고요. 기존에 운전면허증이 가지고 계신 분은 사진은 특별히 필요가 없습니다. 어, 당연히 운전면허증 발급처에 오실 때는 신분증을 가지고 오셔야겠죠. 그리고 번호표를 뽑고, 어, 접수장에서 기다리시면 되-, 됩니다. 네, 아이씨 카드와 큐알 카드가 있는데, 그 핸드폰을 교체했을 때는 다시 면허시험장에 다시 와서 이렇게 줄을 서야 하는 경우가 발생할 수가 있기 때문에 팔천 원을 내고 아이씨 카드로 발급 신청을 했습니다.
신분증으로 저는 지금 모바일 신분증으로 신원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공공기관에서 이게 통용이 된다고 하니까요. 네, 저 네, 저는 지금 모바일 신분증으로 그 신분 확인을 받고 바로 코로나 검사를 했습니다. 그 집 앞에 잠깐 나갈 때 지갑을 놓고 갈 수도 있잖아요. 핸드폰으로 바로 신분증을 보여줄 수 있는 기능이 있기 때문에 확실히 좀 편하긴 합니다. 그런데 뭐 이런 통, 어, 지금 한 이 주 정도 전에 발급을 받았는데 처음 썼죠.
몇, 몇 번, 쓰- 몇 번 쓴 거예요, 지금? 처음?
네.
어.
이상 서울라이프.